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에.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같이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 뒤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선지자 헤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갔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아멘. 오늘은 예, 기적 가운데 있는 두 번째 개구리의 기적입니다. 모세의 입장에서 보면 기적이지만 또 바로의 입장에서 보면 큰 재앙 중에 재앙입니다. <coughs> 우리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과 또 애굽 국민들의 그 사이에 별다른 것이 별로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일반적인 은총과 어, 특별한 은혜가 있는 성도와는 별 차이 나는 것은 구원과 그리고 이 땅에 살고 있는 사람 햇볕의 관계입니다. 하나님이 일반적인 은총을 받는 온 세상 사람들에게 햇볕과 공기와 자연의 만물을 동시에 다 동일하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특별한 은혜는 우리가 성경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알고 그 권능을 의지하는 것이고 그리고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을 성령을 통하여 우리가 믿게 되는, 그리고 우리가 천당 가는 축복을 우리는 특별 은총이라고 합니다. 일반적인 사람들에게는 이와 같이 일반의 은총이 있지만 특별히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았던 사람들은 일반 은총과 특별한 특별 은총이 함께 이루어집니다. 그럼 우리 성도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 우리는 천국 백성이 되었다고 하는 확신이 특별 은혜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이 두 번째 재앙이었던 개구리가 임하고 바로 왕에게도 바로 왕궁에도 바로 왕의 신하들과 온 백성들에게 다 이 개구리가 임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개구리가 임하게 되자 칠 절 말씀을 보니까 이 애굽에 있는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대로 그와 같이 행하여 개구리가 애굽 땅에서 올라오게 하였더라. 자, 하나님이 보냈던 개구리도 있고 바로 왕의 술사, 요술사들이 보낸 개구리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 이 개구리가 얼마나 많겠어요? 우리가 한번 그냥 단순하게 상상만 해보면 지나가다가 개구리 몇 마리 있는 게 아니고 지나가다가 보면 우리 발에 밟히는 개구리, <clears throat> 그리고 밥을 먹는데 밥상에 뛰어노는 개구리, 잠잘라 그러면 이불 속에서 여기서 저기서 막 나오는 개구리. 와, 지겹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간 떨어진다는 말이 보통 말이 아닙니다. 막 천장에도 붙어있고 잠만 잘라 그러면 개굴개굴 거리고 온 천지가 개구리판입니다. 여러분, 이런 가운데 이제 이 바로가 백성들에게 원성이 많았겠지요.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냐고. 아마 요사이 우리 티비나 뭐 이런 방송국이 있었다 그러면 진짜 볼만했을 겁니다. 온 세상에 뉴스거리가 되어지고, 이거는 뭐 우리가 성경에서 지금 우리 글로 읽어서 그렇지, 여러분 실질적으로 그 영상을 쫙 보여준다 그러면 난리가 났을 겁니다. 얼마 전에 그 아프리카에서 메뚜기 떼들이 중국을 향하여 날아왔습니다. 이것을 촬영을 해서 티비를 쫙 방영했는데 백성들이 보고 놀랐습니다. 이야, 저 메뚜기가 대한민국을 덮으면 이건 뭐 몽땅 온 천지 메뚜기 떼가 돼. 그런데 하나님이 대한민국을까지 날아오는데 막았어요. 그걸 중국 들판에서 개구리가 이 메뚜기가 끝이 났어요. 메뚜기가 끝이 났는데 메뚜기라는 놈이 얼마나 그 이빨이나 입이 막 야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얘들이 잎사귀를 다 갉아먹고 열매도 갉아먹고 나중에는 모자라니까 뿌리까지 갉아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대의 쑥대밭이 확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 개구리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한두 마리가 아니야. 온 천지의 개구리를. 여러분, 쎄삐까리채 이 개구리요. 그러니까 이 바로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러다가는 백성들이 정신적으로 혼란하겠다 싶어서 모세와 아론을 불렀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하느냐 하면 팔 절에 여호와께 기도해라. 나와 내 백성에게서 개구리를 떠나가게 했으면 좋겠다. 내가 이 백성을 보내리니, 이 백성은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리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께 제사 드릴 것이다. 우리가 보낼게. 아, 우리 개구리 때문에 정신 혼란하다. 아마 요사이 이 티비상에 나오면 막 정신의사가 나왔고 뭐 인터뷰하고 막 이러면 얼마 가지 않은 백성들이 혼란에 빠집니다. 뭐 난리 났겠죠. 그런데 우리가 이제 성경에 그때는 그 시절에 이런 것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도 애굽 땅에 이런 것이 있었다라는 것만 알지, 진짜 요사이처럼 이런 발달되어진 이런 환경이라 하면 정말로 정신이 없을까요?
자, 모세가 바로에게 말합니다. 내가 왕과 신하와 백성을 위해서 개구리가 끊어지도록 만들겠다. 언제 해주었으면 좋겠느냐? 그랬더니 내일 해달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십 절에 보니까 모세가 왕의 말씀대로 하여 왕에게 우리 하나님 여호와 같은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겠다. 여러분, 이 말은 참 능력이 있는 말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에게 기도하여 하나님의 권능을 통하여 이 개구리들이 싹 없어지게 만들겠다. 개구리들이 살아서 자기의 밥상 이불 속에 밥그릇에 뛰어다니는 이런 개구리들이 없게 하겠다. 그러니까 얼마나 숨쉬기에 좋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호와 같은 이가 없다. 이 재앙이 누가 내렸느냐? 하나님으로부터 왔다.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온 개구리의 재앙과 그리고 요술사들이 내었던 이런 개구리의 재앙들이 한꺼번에 몰려서 온 애굽의 들판에는 개구리 천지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십일 절에 보면요, 개구리가 왕과 왕궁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떠나서 어디에만 있게 하겠다? 강에만 있게 하겠다. 물이 있는 곳에만 있게 하겠다. 그전에는 무슨 말입니까? 육지에도 밖을에도 침실에도 천장에도 가는 곳곳마다 개구리가 붙어있어. 창문에도 붙어있고, 여러분이 난리 난 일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말하느냐? 개구리는 어디에 있어야 돼요? 개구리는 물에 있어야 돼. 그래 물로 돌아가는 거예요. 원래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모세와 아론이 바로를 떠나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 간구했더니 십삼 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말대로 하시니. 여러분, 여러분이 기도해서 모세의 말대로 되는 것처럼 여러분의 기도대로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대로 되는 축복. 여러분, 이거 대단합니다. 성도들에게는 이런 고난과 복이 있습니다. 왜냐하니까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이것을 다 들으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말대로 되시는 축복, 기도대로 되시는 축복, 성경대로 이루어지는 축복, 생각대로 이루어지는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개구리들이 집과 마당과 밭에서부터 나와서 다 죽었습니다. 죽었기 때문에 이들에게는 얼마나 악취가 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악취 나는 나라로 돌변해 버렸습니다. 사람이 죽어있는 시체의 냄새처럼 개구리도 죽어서 엄청난 악취가 납니다. 그러나 바로가 숨 쉴 수 있는 상황이 되므로 마음이 완강해져서 그들의 백성들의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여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이 되었더라.
자, 오늘 우리는 이 개구리의 재앙 가운데 두 가지의 영적인 교훈을 얻고 마치려고 합니다. 첫째는 역겨운 바로입니다. 한번 정했으면 정한 대로 하지 아니하고 숨통을 조금 쉬면 그만 이들에게 뭐 안 된다라고 반대하는, 여러분 사람이 살아갈 때 안 되는 것도 있지만 되는 것이 훨씬 더 많습니다. 만일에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안 되는 것이 많다 그러면 숨도 못 쉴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일반적인 은총으로 우리 모두가 숨을 쉬고 공기를 마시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가는 햇빛도 주신 것을 감사하면서 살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 악취가 날 때는 바로만 그런 게 아닙니다. 어린아이들까지도 다 맞는 온 천지가 악취의 나라로 돌변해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의 말들, 한 사람의 기도, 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고, 내가 말씀대로 사는 것이 큰 복 중에 복이라는 것을 깨닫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은 일찍 듣고 순종하는 것이 좋습니다. 매 맞는 것도 마찬가지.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면 일찍 하나님의 말씀의 뜻대로 살아가면 그것이 제일 행복입니다. 사람들은 미련에 빠져서 매맞고 또 정신 차리고 매맞고 정신 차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다가 보면 모든 가산도 다 탕진하고 가족들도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있다가 마지막으로 돌아오는, 꼭 누구와 같으냐? 바로와 같아요. 여러분, 바로와 같은 사람 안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일찍이 듣고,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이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여러분 얼른 듣고 순종하는 것이 최고로 좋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한 구절 더 보고 마칩니다. 이십이 절에 봅니다. 이십이 절, 그날에 나는 내 백성이 거주하는 고센 땅을 뭐하여 구별하여 그곳에서는 파리가 없게 하리니 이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네가 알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구별의 손길이 있습니다. 이 구별은 뭐요? 재앙 가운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없게 만들고 애굽에 있는 사람들은 다 있게 만드는, 여러분 개구리처럼 이처럼 파리처럼 득실거려 보세요. 정신적인 혼란이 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구별되게 했다.
첫째, 둘째, 셋째 재앙까지는 모든 일반적인 백성들, 애굽에 있는 사람들, 이스라엘의 백성들 모두가 함께 다 그런 고통을 받았는데 네 번째 파리의 재앙부터는 하나님이 딱 구별하게 만들었습니다. 오늘 또 하나님은 살아 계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구별하게 만드셨습니다. 세상을 향하여 전진해나가고 세상을 변화시키고 내 자신이 변화되어 하나님의 말씀대로 축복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살아가게 되어 감사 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우리에게 주셨으니 매일 감사하고 성령의 위로와 평강의 복이 있게 하여 주시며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없이 사랑하시던 하나님, 바로 애굽인들에게 개구리의 재앙이 온 백성들에게 임하여 악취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여, 이 땅에도 아직도 전 세계적으로 이 코로나의 악취가 풍겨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것을 거두가 버리시고 하나님이 없애버리시고 하나님이 우리 모두에게 평안의 복이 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 또 우리를 돌봐주시고 가정마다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은혜 주셨으니 너무너무 감사 또 감사합니다. 성령이여 오셔서 성령 안에 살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 신령한 축복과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픈 자들 치료해 주시고 암과 함께 투병하는 자들 위로와 복을 더하여 주시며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괴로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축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매일매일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것, 행복하다는 것을 느끼고 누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픈 자들 치료하시고 남편들 치료해 주시고 아내들 치료해 주시고 온 가족들 하나님 돌봐주셔서 실핏줄 하나까지, 등뼈 하나까지, 우리의 눈동자 하나까지 다 돌봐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드리겠습니다.